안녕하세요. 오늘은 두산위브앤수자인 부평 더퍼스트 무순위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를 보면 인천광역시 부평구 부개동 십삼 다시 오 번지 일 호이며 규모는 지하 이 층, 지상 최고 이십오 층으로 총 열세 개 동 천이백구십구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오백십사 세대가 진행이 됐습니다. 이 중 잔여 물량 열여덟 세대가 나왔는데 오늘 열여덟 세대 무순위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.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. 사십육 에이타입 십 층에서 십육 층 분양가격이 사억 육천육백사십, 발코니 확장비 육백구십, 총 분양가 사억 칠천삼백삼십만 원에 나왔습니다. 사십육 비타입 십 층에서 십사 층도 마찬가지로 사억 칠천삼백삼십에 나왔습니다. 계약 시 오 퍼센트 납부하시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, 잔금 삼십오 퍼센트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. 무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사십육 에이타입을 보면 열세 세대 공급에 접수가 서른일곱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점 팔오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으며 사십육 비타입은 다섯 세대 공급에 두 건 접수되어 영 점 사공이 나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열여덟 세대 공급에 접수는 서른아홉 건이 접수되어 평균 이 점 일칠 대 일의 경쟁률로 청약 접수 종료됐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.